안녕하세요 여러분, 럭키로또시입니다. 이번 주 구백팔 회 로또 방송 시작합니다. 우선 A타입에서 이십삼 수 나왔습니다. 일삼사팔, 저기 십일, 십삼, 십사, 십오, 십구, 또 이십, 이십삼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 또 여기 어, B타입에서는 십삼 수 나왔습니다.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쭉 적었고요. 아, 요거는 이제 사십 번입니다. 사십 번. 사십 번이고, 그리고, 음, 여기, 음, 여기는 C타입 십삼 수 나왔습니다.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이렇게 쭉 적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D타입이고요. 이십일 수 나왔습니다. 일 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쭉 번호 쭉 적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E타입인데 여기서처럼 뭐 이렇게 일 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적은 게 아니라 여기서는 번호를 이렇게 아무렇게 적어봤습니다. 여기서는 총 이십이 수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제가 추천드릴 번호는 우선 추천수는 십육 번, 삼 번, 이십오 번, 사십사 번, 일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칠 번, 이십일 번, 십사 번, 이십 번입니다. 일단 번호들을 쭉 보시고요. 보시고 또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번호를 이렇게 쭉 번호를 쭉 보세요. 이렇게 구백팔 회입니다. 이번 주 이 중에서 A부터 E까지 있으니까 여기 A타입, B타입 있고 이렇게 번호들이 쭉 있으니까 이쭉 번호를 보시고 여섯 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로또 육사 구백팔 회 사월 이십오일 쭉 보세요. 이렇게 쭉 이렇게 뭐 번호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니까 저는 추천수만 알려드립니다. 여기 있는 추천수는 뭐 꼭 이 숫자가 나온다 그런 뭐 보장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참고 숫자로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계속 쭉 보시고 이렇게 쭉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번호를 보시고 나올 만한 숫자, 좀 숫자가 땡기는 숫자가 있으면은 그거 선택해서 이렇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요건 삼십이 번입니다. 삼십이 번. 삼십이 번, 십삼 수 삼십이 번입니다. 요거는 일단 쭉 그렇게 한번 훑어보세요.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리니까 우선 A부터 E까지 여섯 개씩 번호를 다 적으세요. 이 중에서 A, A부터 E 중에서 어느 게 나올지 모르니까 A부터 E까지 중에서 번호 이렇게 여섯 개씩 다 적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A에서 여섯 개 적고 또 B에서 여섯 개 적고 C에서 여섯 개, D에서 여섯 개, E에서 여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번호를 쭉 적으세요. 이렇게 쭉쭉 뭐 이렇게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별로 이렇게 큰 뭐 차이는 없습니다. 이렇게 거의 뭐 비슷하니까요. 이렇게 번호들을 쭉 적으시고 이렇게 쭉 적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쭉 번호를 보시고 이렇게 쭉, 예, 쭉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번호를 예. 제가 뭐 이렇게 특별할 말은 없고요. 예. 그럼 저는 토요일날 여러분들 복귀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들 계세요. 감사합니다.